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재고원, 기초등록, 외화 등록입니다. 우리 회사가 수출이나 수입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 회사가 거래하는 외화 종류를 등록하실 수 있는데요. 외화 코드를 등록하면 외화 코드를 이용한 전표 작성, 외화 통장 관리, 거래처 외화 잔액 관리 등이 가능합니다. 등록하는 방법은 하단의 신규 버튼을 클릭해서 외화 환율 코드를 임의로 넣어주고 외화명과 환율 등을 넣고 저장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외화명에는 만약 달러를 등록한다면 달러 표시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혹은 영문으로 유에스디라고 입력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환율 부분에는 해당 통화에 대해서 고정환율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해당 고정환율을 금액을 넣어주시면 되고, 변동환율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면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금액 소수점은 추후 출력물에서 해당 통화의 외화 금액이 나타날 때 몇 번째 자리 소수점까지 보여줄 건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값은 두 자리지만 원한다면 사용 안함이나 혹은 다른 자릿수까지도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값을 다 넣은 다음 저장 처리를 하게 되면 화면처럼 외화 코드가 등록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유에스디는 고정환율이라 환율 금액을 넣었고 위안화는 변동환율을 적용할 거라 환율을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전표 등록 화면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고원, 영업관리, 판매 입력 메뉴로 들어와서 통화 부분이 내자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내자라는 항목을 클릭하면 조금 전 저희가 등록한 외화 종류들이 나옵니다. 이때 달러를 선택하면 고정환율을 쓰겠다고 해놨기 때문에 고정환율이 조회가 되고요. 위안화를 선택하면 변동환율을 선택했기 때문에 환율칸이 공란으로 조회됩니다. 이렇게 공란으로 나와도 해당하는 환율을 직접 넣어주실 수가 있고요. 혹은 고정환율을 불러와도 해당하는 환율을 다시 바꿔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환율 코드를 사용하다가 해당 외화 코드를 사용하지 않게 된다면 다시 기초 등록, 외화 코드 등록으로 들어와서 앞으로 사용하지 않는 환율 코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사용 중단, 사용 중단 버튼을 클릭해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중단된 외화 코드는 더 이상 검색되지 않습니다.